형님, 지난번에 너덜트 배우 모집 공고 혹시 지원하셨어요?
응?
그래도 우리 중에 연기 가장 진심이시잖아요.
그렇지. 그걸 내가 또 연기에 진심이지. 그래서 내가 사이트 들어갔거든? 근데 모집 인원이 영 명이라고 돼 있더라고? 그래서 신청 안 했어. 들어갔다 다시 나왔어.
영 명이면 한 명도 안 뽑는다는 건데? 그거 낚시 아니에요? 우리 공덜트의 모토인 너덜트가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러니까 나도 이게 낚인 건가, 구독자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신청 안 했어.
하, 아니 그, 그 뜻이 아니잖아요. 한 자릿수 인원을 뽑는다는 그 말이잖아요.
영 명이?
와, 주임님 되게 고지식하시다.
그렇지. 경식이가 지식이 좀 높아. 영어도 좀 쓰고 한자도 좀 쓰고, 우리같이 저지식이랑 좀 다르지.
아, 진짜 이 사람들 고지식하다는 말은 똑똑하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고리타분하다는 그 뜻이잖아요.
응. 네 고지식하다 우리 무시하냐? 야, 고지식 높을 고 지식이 높다. 저지식 지식이 낮다. 그거잖아. 야, 그 정도는 모르겠냐?
한심하다 한심해. 어떻게 여기 들어왔지?
야, 그래도 시험 치고 들어왔어. 야, 무시하냐 지금? 아, 진짜 오늘 나 안 되겠다 진짜. 아휴.
맞아요. 이참에 우리 팀 분위기를 좀 개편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팀 분위기가 최근에 개 편해. 너무 편해. 진짜 개 편한 것 같아. 야, 니 오늘 그 행사 기획안 금일까지 제출하라 했지 내가. 메일로 보내놓고 가라. 어? 업무 지시다. 아, 고지식한테 무시당했네. 신지, 어제 내가 기획안 메일로 보내놓고 가라 했지. 금일 중으로.
금일이니까 금요일까지 제출하면 되는 거잖아요. 어제 목요일 아니었어요?
금일, 금요일이 아니라 이제 금, 오늘 중.
아, 주임님, 금일이면 오늘까지란 뜻이에요. 어제까지 제출하고 가셨어야죠.
죄송해요. 전 몰랐습니다.
아무튼 금요일 오늘까지 나한테 메일 보내놓고 가. 그리고 팀원들 오늘부터 사흘 동안 연휴니까 푹 쉬고 다음 주에 보자고.
아싸, 사흘 동안 연휴.
신지, 화요일인데 추주임 아직 출근 안 했어?
전화 한번 해볼까요?
오, 전화 한번 해봐. 아홉 시 넘었잖아. 뭔 일 있나?
음, 아, 내일 출근이네. 아, 싫다. 어. 이번 공덜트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요즘 문해력 때문에 사회적인 이슈가 됐었죠. 모르면 알아보거나 물어보기라도 하지. 왜 이렇게 멍청한 게 당당한 시대가 됐지라는 댓글이 기억이 나네요. 우리 모두 다양한 글을 읽고 쓰는 연습을 통해서 문해력을 키워보는 건 어떨까요?